제가 가서 나락 칠 거예요, 지금. 교양 따위 필요 없어, 코트라니까. 유하, 연화. 전기를 키러 한번 가볼까요? 전기를 켜러. 아, 벌써 죽였어?
네, 봤는데 어떤 거냐면은 갈색이랑 검정색이랑 그 오른쪽에 가는 거 보고 불이 꺼졌거든요. 그래서 이제 아 이거는 살인하고 불 껐다 이렇게 해서 제가 다시 돌아갔어요. 그래서 시체가 있었거든요.
아, 어.
<laughs> 네.
아.
만만님 같은데 이거 약간 좀 무빙도 그렇고.
그리고 형님 빨리 얘기해 주세요.
아, 어.
형님 왜 입을?
아니 이거, 이거 너무 감성처리고 이거 세 명만 의심하고 스킵하면 될 것 같은데?
맞아.
세 명.
어이구 벌써 죽었노.
이거 만만님 맞음. 만만님 써는 거 나한테 딱 걸렸음.
예?
만만이 만만이 만만씨 왜 썰었어?
아이씨.
자, 만만님 가시고. 형님 임포스터 더럽게 못하시네요.
와우, 판타스틱. 불을 킨나 불은 켜고 썰리지 말자. 어딘지 까먹었다. 전기실.
릴카야.
오,
언니 죽었어.
헐.
방금 전기실에서 내려간 두 명 중에 한 명인데?
그 미션을 하고 무기고 쪽으로
릴카님.
누군지 위로 가는 사람 못 봤다.
릴카 씨. <laughs> 아, 릴카씨, 릴카씨.
네네네.
그 전기실에서 걸보님이랑 같이 둘이서 내려갔던 거 기억나세요? 제가 마지막으로 릴카 씨랑 걸보님을 전기실에서 둘이서 나란히 내려가는 걸 제가 봤어요.
네네.
근데 그러고 나선 십오 초 후에 걸...
근데 전기실에서 같이 내려갔다고 제가 죽였다는 가정은 너무 비약이 심한 것 같은데요?
근데 십오 초 뒤에 죽었는데?
왜냐면 그 시간 십오 초를 정확히 재셨나요? 왜냐면 전기실에 갔다가 올라가는 과정에서 제가 시체를 발견했기 때문에.
아니 왜냐면은 걸보님이랑 둘이서 이렇게 이동을 해가지고 왼쪽으로 하부 엔진으로 나란히 가셨다고 했는데 릴카님은 거기서 미션을 하신 게 아니라 그 걸보님
네네. 근데 처음부터 저를 지목하셨는데 시체는 제가 발견했거든요?
이쪽에서 같이 이동을 하다가 그냥 아무도 없길래 팍 찔러 죽여버린 거 아닙니까?
아닙니다. 이거는 정말 혼자 상상하시는 거고요.
아, 나 이 표정. 아, 나 이 역겨운 표정. 이거 잡았다는 이 표정.
지나가고 있었습니다. 그리고 내려갈 때 전기실 갈 때 워낙 사람들이 다 전기실로 모이는데 그때 같이 봤다고 저를 무조건 모는 건 굉장히 의심스럽네요.
자, 릴카님 보신 분 계십니까?
근데 죄송한데 저희 둘 다 아닐 것 같아요, 솔직히. 둘 다 아닐 것 같아요, 솔직히.
오, 오.
근데 이거 다른 분들 동선 아니 그냥 스킵해요.
전기실에서 봤어요.
이렇게 어정쩡하면 미션하면
음.
예?
되지.
코트님 전기실 나중에 도착, 언제 도착하셨어요? 전 코트님 같은데요.
아, 전 릴카님 밀어주세요.
아, 전 코트님 같습니다.
릴카님 밀어주세요. 릴카님 좀 밀어주세요.
저 절대 아닙니다. 아, 일단 안 죽었다.
경고 못했다는 이 표정. <laughs> 이 형 개귀엽네.
아, 코트님한테 물리면 너무 아파요.
분명히 같이 내려간 걸 내가 봤는데.
아무나 무는 개 같아요.
말이 안 되는데.
한 번 물면 놓아주지 않는 저 사람한테 걸리면 안 되는데 걸려버렸어. 근데 코트님은 진짜 아닌데도 아!
그런데 말입니다.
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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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풍선, 별풍선.
코트님 너무 귀여우세요.
아이고, 코트 뭐해? 어, 벤트 탔어. 코트 올라간다고? 어, 릴카.
아, 야씨, 이거 리포트다. 코트다, 코트.
릴카 뭐해? 어.
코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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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트예요. 이거 제가 상부엔진에 있었는데 노란색이 이제
음, 자, 제 추리가 맞았네요. 릴카님 아까 제가 계속 의심하고 있었잖아요.
아, 이거 진짜 코트님이에요.
자, 제가 상부 엔진 복도에서 지나가고 있었습니다.
타이밍이 릴카가 올라가니까.
식당으로. 자, 누르자마자 코트 코트 코트라고 누른다라는 게 저는 이해가 안 갑니다.
경크예요. 어. 아니, 썰고 올라온 거 실화냐고.
물론 저를 보시면 이동하고 있는 중에 걸렸습니다.
썰고 올라왔는데 저를 딱 마주쳐서 당황하셨죠.
자, 여러분들 이거는 판단력을 여러분들께서 길러주셔야 돼요.
왜 죽였어? 왜 죽였어? 이건 경크야. 이건 경크입니다.
이건 정확한 릴카님 한번 밀어주시고, 릴카님이 아니다. 그럼 저를 죽여주세요.
아니요, 코트님 먼저 미세요.
자, 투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진짜 이건 코트님 미셔야 돼요.
제발. 자, 우유부단하게 다들 하지 마시고 이거
해리님 선비야? 그리고 지수부인 이거 한 번만 믿어주세요.
제가 제가 그 원자로 쪽에서 미션을 하고 있었는데 릴카님이 가운데 복도로 지나가고 계신 건 봤어요.
음 그래요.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? 이건 좀 투표를 좀 해주시지 왜 다 그 저기 시민 말을 안 들어주십니까, 여러분들?
저는 미션을 정말 열심히 했고 식당에서 내려가는데 코트님 만나고 바로 그 다음에 씨씨티비에서 시체를 마, 봤다니까요.
자, 릴카님 맞습니다, 여러분들.
음.
자, 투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제발.
자, 빨리 좀 진행 좀 합시다.
진짜 지수부인이 이번엔 저 믿으셔야 돼.
어, 릴카님 지금 교,
이번엔
릴카님이
너무 교양이 지금 좀,
진짜, 이번엔 진짜 저 믿...
아니면
아, 또 약간 너무 좀 교양이 좀 떨어졌어요. 이게 지금 백 퍼센트 이제 릴카님이 흥분할 때마다 저러거든요. 목소리 톤 높아지죠? 말 빨라지죠?
제발 진짜 코트, 진짜 코트야.
선비님하고
진짜 진짜 진짜
빨라지죠?
아니 선비님하고 홍리님도 와.
교양 따위 필요 없어. 코트라니까. 아까 전기실에서도 진짜 수상했거든요.
들어줘야 돼요.
근데 딱 확실하게 제가 경크 하고 나니까 코트님이 맞네요.
자, 그리고 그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왜 릴카님이라고 왜 확신을 하냐면 저는 그겁니다.
아까 제가 솔직히 코트님이 크루원인데도 저를 몬다고 생각을 했는데 아니에요. 이 사람 진짜 임포스터야. 음.
상부 엔진에서 식당으로 이동하고 있는 도중에 갑자기 울리더라고요. 시체 발견하고. 그러고 나서 갑자기 마이크 켜지자마자 릴카님 카, 뭐 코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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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이러더라고요.
하, 갑자기 울린 게 아니고요. 코트님이 호다닥 도망가고 제가 시체를 발견해서 누른 거예요.
이런 거 보고 나서 좀 약, 자, 이건 릴카님 맞아요, 여러분들. 여기서 또 헷갈리신다? 저 정말 성 나갑니다, 여러분. 저 정말 성 나갑니다, 여러분들. 부탁 좀 드릴게요.
제가 아까 전에 성태 아까 전에
선비씨 부탁 좀 드릴게요.
유언도 안 들어줄
선비씨.
성태 성태 몰아갈 때 제가 어, 코트님한테 잘못한 게 있기 때문에 릴카님 먼저 가겠습니다.
거잖아. 내가 죽어도 코트 안 죽일 거잖아요. 아니, 저한테 잘못한 게 더 많으세요.
자, 한번 해주세요.
진짜 저 제가 가서 나락 칠 거예요, 지수부인님.
자, 선비씨. 씨. <laughs> 선비씨.
왜요? 코트가 왜 믿냐고 저 사람.
선비씨.
근데 코트님이
릴카 존나 억울해한다.
판단이 아직도 안 서세요?
너무 아니 아니
제발. 진짜 이거 코트 저 유언 안 들어주면 진짜 서운해요.
와, 이거를 또 김선비가 또 날 고르네.
진짜 유언 들어줘야 돼.
야, 정말.
이거 진짜 코트야.
보세요. 릴카님 맞잖아. 어? 어?
와, 이거 어떡하냐?
어, 근데 왜 코트 코트 왜 그랬어? 릴카 왜? 어? 임선비네?
또 틀렸어. 인성.
어, 졸라 황당하네?
나도.
아, 아 진짜.
아이고 수고
아니 근데 왜 코트 코트 왜 그러셨어요?
코트님 지나가고 바로 뒤에 시체 있었어요.
아 그랬구나. 자 시원하게 나랑 한번 쳐주세요. 가자.
야.
구나. 마이크 꺼.
<laughs> 자꾸 이분이랑 거려. 아 진짜 나 힘들어.
자, 그러면은 이거 범인 나왔거든요?
김성태 말해봐.
범인 일단 역캠지키미님이고요. 오른쪽에서 죽어 있었고 오른쪽 독선 역캠지키미님밖에 없어요.
그래 나
술을, 술을 많이 드신 거예요? 술을 많이 드신 것 같은데.
근데 이거 진짜 지킴이가 불이 꺼졌는데 불을 킬 생각을 안 하고 밑으로 내려간다니까?
오케이.
역캠지키미 밀어. 걸어.
네, 저는 활표를 그럼 화정님 화정님 화정님.
걸어. 걸어.
뭔 소리야. 갑자기 나를 왜 죽여?
이거 화정님.
이거 잡아야 된다.
와.
어, 잣됐다.
지금 몇 명 죽은 거야? 세 명? 아까 역캠지킴이 누가 지목했어?
네?
내가 내가 내가.
근데 화정님이 약간 자작하는 것 같기도 하고.
아니 근데 서주님 제 얘기 들어보세요. 일단은 오른쪽에 제가 방금 봤거든요. 성태 오빠 방금 지금 아주 뜨끈뜨끈한 시체예요. 아직 그
성태는 다 같이 있었는데. 나는 일단 코난이랑 화정이랑 있었는데 잠깐 다른 거 미실한 사이에.
근데 아까 아까 그
아, 근데 나는 화정님이 존나 의심이 가긴 해. 왜냐면
아니 근데 의심하지 마세요.
유언도 있었고.
아까 오른쪽 그래서 그 뭐지?
내가 봤을 때는 화정님이 화들짝 하는 거 보니까.
그러니까 나도 화정님 같아.
아니 저 진짜 아니에요. 아니 진짜 들어보세요. 이게 봐봐.
밀자 이거는 밀어야 돼. 왜냐면 여기서 빨리 하면 죽이고 가야 돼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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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 시간 있잖아요. 들어보세요.
일단 천에
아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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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있잖아요.
이게 만만 형이 그 의심을 하는 이유도 저도 같아요. 화정님이 화들짝 하는 것 같아. 뭔가.
아 진짜요?
예.
우실 것 같아.
아 어쩔 수 없지.
어.
승이다 임포스터 승이야.
존버 가자, 존버 가자.
진짜 억울하더라고요.
가자.
저도 아닌데. 진짜 코트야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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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교양 따위 필요 없어. 코트라니까.
어 뭐야?
아 아니었어. 아 미.
어떡해.
누구야?
누구였어?
아 나 있다.
아.
나 있다. 나 있다.
아,
죽여놓고 혼자 또 자작을 지금 두 판째 내려 연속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이거는 판단력을 여러분들께서 길러주셔야 돼요. 이건 정확한 그래요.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? 이건 좀 해주시지 왜 다 그 시민 말을 안 들어주세요?
썰고 올라왔는데 저를 딱 마주쳐서 당황하셨죠.
어? 어? 근데 왜 코트 코트 왜 그랬어? 릴카 왜? 어? 릴카님 보신 분 계십니까?
저희 둘 다 아닐 것 같아요, 솔직히.
오.
근데 이거 다른 분들
그래, 이때까지만 해도 전 둘 다 아닐 거라 생각했어요. 코트님 원래 헛다리 잘 짚으니까. 근데 갑자기 그 다음에 정황상 뒤에 시체가 있었던 거예요.
굳이?
에서 제외될 수가 있겠죠.
지도 프린팅해서 본다.
하지만 둘이서 내려가는 모습을 제가 딱 보고 나서 둘이서 같이 하수구 쪽으로 이동을 했다라고 하는데.
아 미치겠네 진짜. 제가 자작을.